청자들이 모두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재무적으로 자유로워질 때까지 이 방송은 계속됩니다. 오늘 주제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제가 앞으로 책을 쓰기 위해서 계속 이제 글과 그 글을 따른 방송을 할 텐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재무설계에 대한 이야기, 재무설계 시작은 어떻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유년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벌써 설 명절이 지나가면서 양력으로 1월의 끝에 다다르고 있는데요. 1년은 12달인데 그 중에 한 달이 벌써 휙 지나가는 중입니다. 어떻게 한 달간 재무설계는 무엇을 했을까 생각해 보면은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죠. 부채는 줄지도 않았고요. 오히려 명절이 지나가면서 세뱃돈으로 현금이 지출되면서 쌓여있던 돈들도 많이 사라졌을 겁니다. 명절 선물은 신용카드로 구입할 수 있었지만 세뱃돈은요, 신용카드로 줄 수가 없었죠. 현금이 없는 사람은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 또는 마이너스 통장 잔고를 어쩔 수 없이 키운 시간이 됐을 겁니다. 자, 재무설계, 재무관리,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정말 고민이죠. 자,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요, 팟캐스트 중에서 경제 분야의 전문성이 있는 프로그램을 청취하는 게 도움이 되곤 합니다. 제가 요새 듣고 있는 것 중에 주진형의 경제민주화라는 키워드를 치면 경제 전체에 대해 디테일한 고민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곤 합니다. 이 주진형 씨 경력을 보니까요, 증권사, 보험사, 은행에서 CEO를 역임한 사람이기도 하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요, 증권사, 보험사, 은행의 속사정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 증권사 CEO면 증권사 CEO지, 보험사 CEO, 은행의 CEO 이렇게 세 개를 동시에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내용을 시사를 하는데요. 그동안 제가 여러 방송에 출연하면서 은행은 이렇게 사용하고 증권사는 이렇게 사용하고 보험사는 저렇게 사용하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주진형의 경제민주화라는 프로그램을 팟캐스트를 통해서 들어보면은 실제로 은행, 보험사, 증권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확신이 커지게 됩니다. 은행은요, 신용등급을 잘 관리해서 필요한 시기에 대출을 저렴한 이자로 받으면 되는 곳이고요. 예적금을 하는 곳이 아니죠. 증권사는요, 직접 투자를 하는 곳이 아니라 전문가를 활용한 간접 투자를 1년 단위로 활용하는 곳일 뿐입니다.
보험사는요. 보험사는 제대로 된 보험을 싼 값에 충분한 보장을 준비해서 구입을 한 다음에 무조건 만기까지 보유를 해야 합니다. 특히나 화재보험은 반드시 구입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종신보험과 실손보험은 다 들면서 구입하면서 화재보험은 거의 들지 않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셔야 돼요. 화재보험, 화재가 발생이 되면 평생 동안 모았던 만들어낸 부동산 자산이 한 번에 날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국내에 현존하는 금융회사에 대한 진실, 그리고 활용해야 하는 지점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바로 부동산입니다. 재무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은 문의 분야가 바로 부동산이죠. 지금 부동산을 구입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미래에 구입하는 게 좋은지, 지금 구입할 때는 대출을 받아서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보유한 현금으로 다 내야 하는지에 대한 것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얘기하자면, 현재 거주용 또는 투자용 부동산을 구입할 때 보유한 현금으로 100% 지불할 능력이 있다면 해도 된다는 겁니다. 단지 고민해야 할 분들은요, 보유 현금이 턱없이 부족하거나 대출, 총부채 상환 비율 최대치인 60%까지 받아야 하는 겁니다. 경우인데요. 금융자산이 많거나 충분해서 부동산 구입을 부채 없이 할 수 있는 경우라면 지금 부동산은 당장 구입해도 되죠. 정 부동산을 구입하고 싶다면 말입니다. 비쌀 때. 문제는요, 현금이나 금융자산은 없는데 부동산을 구입하고 싶은 욕망이 큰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욕망이 큰 만큼 자본주의 수렁 속으로 빠질 위험도 거의 100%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본주의 사회가 얼마나 위험한지 아실까요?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수렁 속에 한번 빠지면 절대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말도 전하고 싶습니다. 거의 블랙홀 같은데요. 따라서 부동산에 대한 결정을 해야 하는 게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당장 대출받아 구입할지 아니면 미래에 충분한 금융자산을 확보한 뒤에 할지 말입니다. 이것에 대한 결정은 가정의 주 수입원인 부부가 당연히 해야 되겠죠. 이것은 어떤 재무 전문가도 대신 해주지 못하고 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결정이 선행이 돼야만 재무설계가 진행이 되죠.
만약 충분한 금융자산을 마련한 뒤에 부동산 가격이 내려가서 구입을 감당할 상황이 온다면 그때 구입하겠다고 결정이 됐다면 바로 재무설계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가정의 재무 상황을 하나씩 디테일하게 확인해 보죠. 매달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서 적자 경제인지를 파악해 보는 겁니다. 이것을 먼저 파악해야 부채를 줄이고 자산을 늘릴 수가 있겠죠. 만약 수입보다 지출이 많다면 고정 지출이 큰 건지 아니면 갑작스런 큰 이벤트 또는 경조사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적자가 되는지를 파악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둘 다 일시적이 됐든 지속적으로 적자가 됐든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아마도 이 문제가 현재를 살아가는 직장인 그리고 자영업자 모두에게 해당되는 사항일 텐데요. 직장에서 매달 목표 대비 성과를 측정하듯이, 그리고 자영업자라면 매장에서 매달 매출액에서 비용을 제외하고 얼마가 남는지를 파악하듯이 가정에서도 동일한 방식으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적자 경제가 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대부분 생각보다 자신과 가족을 위한 돈을 쓰는 액수가 적어서 놀랄 겁니다. 오히려 주거비용과 공과금 그리고 교통비와 차량 유지비에 들어가는 금액이 큰 것을 알게 될 텐데요. 이거는 거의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냥 쓰여지는 것이겠죠. 삶의 만족도를 높이지 못하는 지출 내용들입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대출 원리금 상환액이 커서 더욱 놀랄 겁니다. 그런데 매년 대출 잔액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잔액은 더 커져간다는 게 또한 놀랄 거리이기도 하죠. 바로 이것을 어떻게 줄여나갈지에 대한 판단을 해야 합니다. 바로 이게 재무설계죠. 올해 정유년은 바로 이것 하나라도 정리를 해 나가는 시간으로 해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부채나 악성 부채액이 줄어들어가고 제로가 되면 그 행복함은 로또에 당첨된 것보다 더 크게 다가오고 느껴지게 된다는 거 아시죠? 재무설계를 통해서 부채를 제로로 만들고 현금 자산을 크게 만들어서 재무적 자유와 경제적 안정을 빠른 시간 내에 이뤄내도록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재무설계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재무설계 어떻게 시작하는지, 시작은 어떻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역시 이 내용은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 김태남의 궁죽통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가입하셔서 좋은 정보 챙겨가시고요. 이 카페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경제적 안정과 재무적 자유를 확보해가고 계시니까요. 이 카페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